천화신당 국사대신 무당 하림입니다. 나 목소리 갔어. 어떡해. <laughs> 죄송해요. 진짜 갔어요. 그래도 힘을 내서 쉬운 여섯 갑진생의 용띠분들 기해년 이제 신년운세 조금 살짝 이제 봐드릴게요. 연월일이 안 들어간 거 참고하시고요. 그냥 그 해운년의 흐름만 제가 봐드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갑진생의 요분들이 작년에요. 재작년에 어 간단한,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, 십팔 년도에 간단한 시술이라도 하고 가셨어야 되거든. 그러니까 뭐 큰 수술이 아니라 복강경이나 뭐 뇌혈관, 심혈관 질환에 좀 이상 신호가 있으셨고 치료를 조금 받으신 분들이 더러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이제 고생은 하셨어요. 그래서 작년에 어 뭐 무술년에 뭐 자녀분들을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어 장가를 보내거나 시집 장가를 보내신 분도 있으실 거고, 그 다음에 또 힘든 가운데 문서를 새로 잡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, 그 다음에 자녀분들이 뭐 유학이나, 자녀분들한테는 조금 작년 수전에 그래도 금전적으로는 약간 마이너스 된 부분이 있었지만 자녀분들은 그래도 내가 조금 자녀로 기뻐할 일은 조금 분명히 있으셨거든요. 근데 올해는 이제 용띠분들이 기해년에는 원진이 들어요. 근데 원진이라고 해서 다 나쁜 거는 안, 아니에요. 내가 부딪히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연월일이 꼭 들어가야 된다는 거. 근데 지금 내가 삼, 사 년 전에 분명히 문서를 잡았다는 게 변동이동수가 살짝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올해 기해년에 해운년에 들어오면서 내가 문서에 인연이 되는 운이 발복한다 그러거든. 운이 조금 인연이 막 지어지려고 하셔서, 그래서 올해 너무 빠르게 연초에 문서를 잡아버리시면 내가 조금 이 판단 미스가 되시니까 상담 받아보시고 하반기로 넘기시던지 아니면은 그 해운년을 넘기셔서 이천이십 년도에 문서를 지시든지 이 고민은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디에 투자하실 때 투자를 막 하고 싶고 좀 넓히고 싶거든. 예를 들어 사업하시면 넓히고 싶거든. 근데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신 분들은 그래도 괜찮다. 그래도 그렇게 크게 나쁜 분은 아니다. 근데 예를 들어 관직에 있으시거나 뭐 공기업이나 대기업이나 있으신 분은 올해 그래도 살짝 뭐 원진이 들었던 어쨌든 그래도 하반기에 뭐 인사 발령이 있다든지 이렇게 움직임이 조금 있으세요. 그래서 좋은 소식은 조금 그래도 들리겠다, 하반기 쪽에. 그래서 이것만 참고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